딱 봐도 이거 끊고 들어가라. 잠깐만, 저장 한번 하자. 일단 전기를 부셔놓을까? 어? 그럼 이거 고치러 누가 오겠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걸 놓으면은 <laughs> 저 새끼가 이건 주워 가겠지? 주워 갔죠. 주워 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삑 터지고 저런 어그로가 끌리겠죠? 이 짓을 왜 했지 내가? 오케이. 인원수 파악을 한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도합 3명 정도. <clears throat> 폭발음을 듣고 달려온 애들이 3명. 뭐 아래 뭐야 이거? 날 보면 나오나? 안 나와. 뭐지? 2명. 쓱싹? 뭐지? 들어가도 돼? 나 들어와도 돼. 뭐야? 나 들어와도 돼. 뭐야? 나 아무런 제재를 안 받는데? Hello! Nice to meet you. My name is 산타맨, okay? You want a present? Oh, shit. 그럼 쟤는 왜 죽은 거야? 여기 들어와도 되는 거면. 야, 미안하다, 야. <laughs> 아니, 미안하게 됐어. 아니, 이렇게 될 줄 몰랐지. 그치, 산타인데. 어? 여기 누가 샤워하고 있다가 폭탄 소리 듣고 황급히 뛰어나온 거 아니야? <laughs> 와, 이 새끼네. 아이, 진짜 웃기네. 아. 이 새끼. 야, 근데 너 왜 팬티를 입고 샤워하냐? 물론 입어주면 나야 thank you긴 한데 좀 이상하네. 개웃기네. 근데 일단 나는 이 검은 양복을 원해. 더 이상 이 우스꽝스러운 복장으로 돌아다니고 싶지가 않아. 누구 한 명을 처치하긴 해야 돼. 한 명을 유인하자.
어랏? 여기 동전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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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문이 닫히네요. 뭐야 이거 왜 걸려 이거? 이게 왜 걸리지? 뭐야 이거 왜 걸려? 이게 왜 걸리지? 상관없는 거지? 뭔가 살짝 오류지? 그치? 그럼. 좋아. 어우, yes. 아, 무전 중에 졸라서 그래? 아, 그렇구나. 무전 중에 잠깐 똥 마려워서 화장실 간 걸 수도 있지. 이 문을 닫아놓고 안 쓰면 돼. 근데 대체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까 분명 파티장이었던 것 같은데 순식간에 환경이 막 바뀌네. 누가 보면 다른 탄인 줄 알겠어. 뭐야 이거? 내려가? 그러니까 비디오 챙기고 뭐 해야 되는데 <laughs> 한번 돌아다녀 봐야지 뭐 어떻게. 여기 지리를 모르는데. 여긴 어디요? 아! 여기가 여기야? 그렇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위에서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 건가 봐. Yes. 여기 방이 하나 잠겨 있어. 기다려봐. 이 방인가? 아, 이 방 아까 왔던 곳이냐? 뭐야? 잠김 표시돼 있길래. 잠깐만. 여긴 어디야?
오. 와. 여기가 거기구나. 내가 모르는 곳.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저 그림이 아까부터 우리 도발하는데? 여기 어디야? 내가 지금 최고 그건데 뭐. 누가 나를 말려? 어? 왠지 여기 비디오 같은 게 있을 빌이다. 이게 뭐지? 푸딩? 여기 있다. Steal video tape. <laughs> 아, 이 새끼 또 뭔데? 야! 어. 이거 어떻게 내리지 이거? 이거 취소 어떻게 해요? 잠깐만. 잠깐만, 비켜봐. 잠깐만, 잠깐만. 취소 어떻게 하지? 잠깐, 잠깐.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 팔에 쥐 났어. 잠깐만. 양호실 좀. 아, 양호실이래. 맞나? 아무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팔에 쥐가 났다고. 잠깐만. 아이씨. 오이씨. 둘이 지키고 있어. 아이씨, 내 월급. 잠깐만, 그렇게 둘이 뒤돌고 있으면 말이야. 그냥 쓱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구나. 미안. 뒤돌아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어라? 지금이라면? <laughs> 뭐야? 땄어. 좋아요. 멍청한 새끼. 저리 안 꺼져? 꺼져. 꺼지라고. 큰일 날 뻔했다. 쇽?
오, 세이브. 야, 저 비디오 테이프를 가지고 가야 된다, 우리는. 근데 저 두 놈이 문제인데. 아, 이것들이 근데 짜증나게 하네. 야, 얘네를 다치지 않게 하고 비디오 테이프만 가지고 갈 수 있는 황금 타이밍이 언제일 것 같니? 일단 얘가 나가서 이 새끼가 여길 보고 있을 때, 야, 완벽하게 가드를 하잖아? 어떡하지 이걸? 야, 여기 이거 그거 뭐 바닥재랑 벽 그건가봐. 방음인가봐. 동전 떨어뜨렸는데 소리가 안 나. 뭐야 이게. 아이씨, 개부담스럽네 진짜. 저 새끼 나간다, 저 새끼 나간다. 지금이 기회인데. 아, 이 새끼 이거 짜증나네.
Wonder what that was.
그래, 뭐가 떨어졌다니까? 그걸 확인해야지. 쓱싹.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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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못 훔쳤냐? 훔쳤지? 훔쳤지, 훔쳤지? 뭐야? 비디오 테이프. 이거 아니야? 훔쳤는데? 이거 아닌가봐. 아, 이런 씨. 뭘 훔친 거야, 내가 지금? 아, 이게 아닌가봐. 다른 테이프인가봐. 그럼 난 뭘 위해 지금 쟤네들을. 에이씨. 기다려봐. 여기 대체 어디냐? 아이, 진짜. 눈앞에 좀 가만히 있지 말아줘. 아, 오늘도 참 일이 많아, 그치? 스티브? 어허. 왜 그래? 어허. 뭐야? 빨리 꺼져! 길막이야, 왜? 뭐? 뭐? 별것도 아닌 게. 아, 저건 또 뭐야? <laughs> 어? 강아지잖아? 잠깐만, 여기 목표물이 있나? 아까 그 새끼인가 보다. 쟤다. 저 새끼야. 기다려봐.
나 왜 빈손이 없어졌어? 아이템이 꽉 차서 더 이상 빈손으로 못 움직여? 야, 이것들 봐라. 어? 깜짝이야. 그래.
What was that weird noise?
아니, 아니, 아니야. 야! 그 니가 왜. 아! 야! 또 주워가 그걸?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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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어디 갔어? 야, 가져가면 안 돼. 돌려주세요. 이봐요. 뭐야, 저거는. 잠만. 그거.
Chocolate in the mailbox again.
뭐야, 이 새끼 이거. 에? 뭐야?
I was sleeping, damn it.
잠을 못 잤대, 잠을 못 잤대. 힘들어, 힘들어. 뭐지, 저 새끼? <laughs> 야, 여기 뭔데? 궁금해? 야, 화장실 아니냐, 이거? 아니구나. OMG. What the hell? 뭐지, 여기? 아무도 없어. 도대체가 말이야. 어? 이 새끼 여기 있는데? 아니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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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 어떡하지? 어? 아, 설마 강아지가 이걸? 에이, 설마. 이씨. 조용히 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쩔 수 없었어. 어이씨. 이러면 안 되지. 아, 여기도 좀 애매하다. 여기다 두자, 여기다. 여기다. 큰일 날 뻔했다.
이걸 이제 어쩐다? 야, 어쩔 수 없지 뭐. 안 그럼 내가 죽는데. 잠깐만. 오케이. 야, 이제 비디오 테이프만 가져가면 돼. 기다려봐. 어쩔 수 없어. 저 강아지가 짖지만 않았어도 내가 이러진 않았을 거야. 오, 이 새끼 자꾸 나 의심해. 자, 비디오. 잠깐만, 이 새끼. Oh my god. 가지마, 가지마. 도망치면 되는데. 비디오가 어디에 있을까? 대충 여기 부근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도 한 컷 가능합니까? 오, 예. 왜, 난.
Come on, sweetheart, show me the love.
No, no, no. 나도 찍어줘. 나도, 나도! 나도 찍어줘! 나도 잡지에 실리고 싶어. 위대한 암살자. 뒤통수 바코드. 트레이드마크. 어? 어때? 이 새끼. 짱나게 하네. 야, 그건 그렇고 대체 비디오 테이프는 어디냐? 이 카메라에 있나? 비켜봐요. 나봐, 나봐. 아닌데?
Big smile, baby. Big smile. Gotta move the
여러분이라면, 뭐야, 이 관은. <laughs> 이거 뭐야? Dead man walking. 이거 사다리인가? 사다리잖아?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를 올라올 수 있다는 건 이쪽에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건가? 조명 같은 거 떨어뜨려야 되나? 뭔가 떴어. 폭탄을 설치하라고?
That's it, that's it.
아니, 뭐 지금 설치할 필요 없지.
Smile like you're getting what you need.
여기 아니야. 여기 뭐 필요 없어. 여러분이 만약에 주인장이라면 비디오를 어디쯤에 숨겨놨을 것 같습니까? 무슨 비디오인지 모르겠는데 대체 비디오가 어디 있단 말이냐?
이거 참. 아까 그 방을 좀 더 뒤져봐야 되나? 거기가 조금 의심스럽다. 야, 나와. 거기 아까 확실하게 안 봤잖아. 도망치느라고, 그지? 거기 한번 뒤져보자. 여기였나? 아유, 여기다. 여기 어딘가 여긴 어디야? 아, 여기 아까 거긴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비디오 테이프. 오케이. 나이스. 룰룰루 룰룰루 루루룰룰루 랄랄랄랄라 랄랄라 라라랄랄라. 완벽하군. 퇴근이야. 비켜라. 나 퇴근이다. 조기 퇴근 만세다. 최고군. 아까 의심해서 미안해. 그 비디오 테이프는 일단 내가 잘 가져갈게. 수고해. 자, 이제 완벽하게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가죠. 확 밀어. <clears throat> 아예 참자. 비켜, 비켜, 비켜. 좋아. 야, 근데 진짜 거의 안 걸렸어. 그치? 직행 엘리베이터 타라고? 그거 타러 가다가 더 잊어버려. 그냥 알아서 따라가는 게 제일 나아. 오, 또 여기까지 왔지? 여기 의외로 높네. 야, 저기 엘리베이터가 있었나? 아, 이프 시리즈 한번? 글쎄. 그럴까? 그렇다면 잠시 저장을 하고 만약에를 한번 실행해보자. 만약에 말입니다. 제가 본성을 드러냈다면.
촬영장 폭탄? 기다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졌어? 어? 다 어디 갔어? 어, 뭐야? 술 취해서 지가 총 맞은 줄도 모르네? 빠가새끼. 그러니까 죽는 거다. 뭐냐 여기? 어? <laughs> 여긴 아까 그 포토그래퍼의, 이야, 신난다. 여기 왜 이렇게 인파가 적어졌지? 자, 도망을 쳐볼까? 니들이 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겠다. 뭐야? 합체진화인가? 훌륭하군. 아니! 킬러의 감이라 이건가? 저기요, 죄송한데.